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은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역사 속 범죄자들을 다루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그 여섯 번째 주인공은 사이코패스 살인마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유영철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이라는 국가적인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루어낸 대한민국은 모두가 들뜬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분위기를 급속도로 가라앉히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바로 두 명, 그러니까 당시에는 두 명인지를 몰랐지만 나중에 이제 두 명으로 밝혀졌죠. 바로 이 두 명의 연쇄 살인마에 의해서 벌어진 살인 사건들 때문이었죠. 한 명은 지난 이야기에서 다루었던 정남규이고요. 다른 한 명이 바로 이 시간에 이야기할 이 유영철에 대한 내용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전북 고창에서 태어난 유영철은 그해, 그 다음 해에 그의 가족들과 함께 서울 마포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월남전에 참전했던 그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서 무척 폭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었고요. 외도도 일삼아서 유영철은 아버지와 계모에게 학대를 당했다고 합니다. 초등학생 시절이 되면서 어머니에게 가서 살기 시작을 했고 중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나름대로 가난하지만 평범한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됐는데, 이때 예능과 재능, 그러니까 예체능에 관심과 재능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가를 꿈꾸기도 했는데 세계학이 있었기 때문에 예고에 진학을 할 수가 없었고요. 이후에 국제공업고등학교에 입학했지만 이때 절도죄를 저지르면서 구속이 됐고, 그래서 결국 자퇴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끊임없이 이후로 범죄를 저지르고 곧 교도소를 드나들던 유영철은 천구백구십 년 황모 씨를 만나서 이듬해부터 동거를 시작하게 되었고 천구백구십이 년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영철은 끊임없이 범죄를 저지르고 다녔고요. 교도소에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게 됐죠. 그래서 십 년 동안 감옥에 있었던 시간만 칠 년이었다고 해요. 어떤 여자가 이걸 버텨내겠어요. 그리고 이천 년에 다시 성폭행으로 전주교도소에 수감이 되니까 이 황 씨도 더 이상 유영철을 뭐 옥바라지를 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이혼 통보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유영철은 사회에 대한 불만, 아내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오르게 되었고요. 그는 아내와 아들을 죽이려고 했다가 무차별 살인으로 계획을 변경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주교도소를 출소한 이천삼 년 어머니의 집에서 살면서 큰 개를 칼로 찔러서 죽이는 이런 살인 연습을 하게 됐고요. 칼로는 이게 잘 죽지 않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뒤로는 공사장 망치를 짧게 개조를 해서 약 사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였다고 해요. 짧게 개조를 하고 위험용 칼, 십오 센티미터 길이의 위험용 칼을 준비했으면서 지문을 감추기 위해서 세무장갑과 코팅된 목장갑 이런 것들을 구매하고 이것들을 담을 가방까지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부터 그의 끔찍한 범죄 행각이 시작되었죠. 이천삼 년 구월 사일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서 숙명여자대학교의 명예교수였던 이모 씨와 부인 이모 씨를 둔기로 살해했고요. 그리고 이천삼 년 시월 구일에 종로구 구기동에서 주차관리원 고모 씨의 집에 침입해서 고모 씨의 아내와 어머니 그리고 고모 씨의 아들 지체장애를 앓고 있었다고 하죠. 이렇게 세 명을 둔기로 서른네 번이나 강타해서 살해를 하게 됩니다. 이천삼 년 시월 십육일 강남구 삼성동 이 층의 단독주택에 침입해서는 최모 씨의 부인인 유모 씨를 또 둔기로 때려서 살해하고요. 이천삼 년 십일월 십팔일 종로구 혜화동의 이 층 단독주택에 침입해서 집주인 김모 씨와 파출부 배모 씨 등을 둔기로 살해합니다. 그리고 증거인멸을 위해서 금고에 방화를 저지르게 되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집에서 사람들을 살해하고 금고를 따려다가 손을 조금 다쳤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자신의 어떤 혈액 이런 것들이 묻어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아예 불을 지른 거죠. 이 사건 현장에서 경찰은 씨씨티비 화면에 찍힌 뒷모습과 백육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키, 이십에서 삼십 대 후반의 남자, 그리고 족적 검색을 바탕으로 금강제화의 버팔로 캐주얼화를 신고 다니는 사람을 찾는다는 수배 전단을 전국에 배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천사 년 사월 십사일 서울 중구 황학동의 도깨비 시장에서 노점상을 하던 안모 씨를 안 씨의 베스타 승합차로 유인을 해서 살해를 했어요. 자, 이렇게 유영철의 살해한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노인, 여자였고 그나마 젊은 남자가 이 노점상을 하던 안모 씨 한 명이었어요. 물론 그 앞에 뭐 지체장애를 앓고 있던 이 서른다섯 살의 남자를 살해하기도 했지만 대부분이 다 이렇게 노인, 그 다음에 부녀자 이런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렇게 힘없는 노약자와 장애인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범행을 이어가던 유영철이 경찰이 자신의 뒷모습을 바탕으로 수배 전단을 막 뿌리니까 위기감을 느껴서 범행 대상과 장소를 아예 바꿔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 여태까지는 자기가 찾아갔잖아요. 근데 이제 찾아오게 만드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 전화방 도우미나 출장 마사지사 이런 사람들을 유인해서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가고 거기에서 살해하고 시체를 유기한 거죠. 자, 그래서 삼월 십육일 전화방 도우미 이십삼 세 여성을 두 손으로 목졸라 살해했고요. 사월에서 오월 전화방 도우미 성명불상의 또 여성을 살해했고, 오월에도 피씨방에서 조건만남을 보고, 예, 조건만남 쪽지를 보내고 있던 스물다섯 살의 여성을 윤락행위로 단속한다면서 위조 경찰증으로 경찰 행세를 해서 자신의 집으로 데려오고 살해했고요. 유월 이일에도 전화방 도우미였던 삼십오 세의 여성을 살해했고요. 또다시 유월에 전화방 도우미 성명불상의 이십 대 후반의 여자를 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유월 구일에 출장 마사지사였던 이십육 세 여성을 살해했고 유월 십팔일에 전화방 도우미였던 이십칠 세 여성을 살해합니다. 유월 이십오일에 출장 마사지사였던 이십팔 세의 여성을 살해했고요. 칠월 이일 출장 마사지사였던 이십육 세의 여성을 살해하고 유영철이 사귀다 헤어진 여성과 이름이 같다는 이유만으로 이 피해자는 살해된 뒤에 잔혹하게 시신을 훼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칠월, 칠월 구일 출장 마사지사 이십사 세 여성을 살해했고 칠월 십삼일 출장 마사지사 이십칠 세 여성도 살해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영철은 자신의 범행을 감추기 위해서 실체를 절단해서 매장했고요. 시신의 일부를 자신이 먹는 이런 엽기적인 행각까지 벌이게 됩니다. 특히 시체를 보다 효율적으로 훼손하기 위해서 자신의 전신 엑스레이 사진을 촬영했고요. 필름을 받아와서 법의학, 해부학, 책 등을 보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게 당시에 유영철이 직접 그렸던 토막 살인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주로 관절 쪽을 잘라서 어, 쉽게 자르기 위해서 관절 쪽을 노리고 이렇게 자른 토막들을 가지고 각각 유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천사 년 칠월 십오일 특정 번호로 불러낸 마사지사들이 자꾸 실종이 된다라는 출장 마사지 업주의 신고가 유영철 체포에 큰 공을 세우게 됩니다. 당시 경찰은 유영철을 마사지사들을 납치해서 지방으로 팔아치운다는 납치범 정도로 생각을 했고요. 그런데 조사 과정에, 과정에서 전화로 불러낸 마사지사들을 어떻게 했느냐라고 질문을 하니까 유영철이 서남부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이 바로 나라고 진술을 해요. 그리고 이후에 시체 숨긴 장소를 알려주겠다라고 말하고는 경찰서를 나서다가 도망을 칩니다. 그렇지만 열한 시간 만에 영등포역에서 다시 붙잡히게 되죠. 이 내용을 모티브로 삼아서 만든 영화가 바로 나홍진 감독의 추격자였습니다. 여담이지만 윤종빈 감독의 용서받지 못한 자, 김기덕 감독의 숨 등을 통해서 인지도를 쌓아가던 하정우가 바로 이 영화에서 사이코패스 살인마 역을 제대로 소화하면서 인기 배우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죠. 이게 추격자 영화의 포스터입니다. 어쨌든 이후 조사 과정에서 네 건의 살인을 자백하게 되었고 현장 검증에 가서는 자신이 스물여섯 명을 살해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정황이나 신빙성이 알맞지 않아서 최종적으로는 스무 명을 살해한 것으로 기소가 되었고 이천오 년 유월 구일 대법원에서 사형이 확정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아직 구치소에서 복역 중이라고 하죠. 이후 검거된 이후에 유영철은 이 사건을 계기로 여성들은 함부로 몸을 놀리지 말고 부유층은 각성했으면 합니다라는 희대의 개소리를 남기게 되죠. 자, 이게 엠비씨 뉴스데스크에서 그때 다루었던 자료 사진이고요. 무엇보다 그는 부유층을 노렸던 게 아니고 노약자, 장애인 이렇게 자신이 범행하기 쉬운 대상들을 골라서 일부러 집에 성인 남성이 없는 낮 시간대에 범죄를 저지르는 아주 비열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도 씨씨티비를 통해서 자신의 뒷모습이 공개되니까 잡힐까봐 두려워서 나머지 나머지로는 어, 잡힐까봐 두려운 나머지 사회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약자였던 유흥업소 종사자 여성들을 타켓으로 변경을 하고 자신의 집으로 끌어들여서 살해하는 이런 찌질한 살인 방법으로 또 변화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는 카메라 앞에서는 자신이 무슨 다크히어로가 되는 것처럼 이런 개소리를 한 거예요. 유영철은 그저 자신보다 약한 상대를 대상으로 어처구니 없는 자신의 개인적인 복수심 이런 것을 풀려고 했던 것이고요. 게다가 유영철은 대부분의 연쇄살인마들이 피해자의 죽어가는 모습에서 쾌감을 느끼면서 천천히 죽였던 것과는 달리 유영철은 일단 빨리 죽여요. 그런 다음에 시신을 훼손하고 먹는 등의 이런 더 찌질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살인마 치고 꽤 겁이 많았던 인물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아직도 교도소에 수감 중인 유영철은 정남규처럼 자신 스스로를 죽이지도 못하고 질긴 목숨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마 유영철 때부터 우리나라에서 사이코패스라는 말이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이 되고 어, 일반적으로 좀 쓰이게 되었죠. 그래서 유영철은 굉장히 우리나라 어떤 범죄사에서 <laughs> 나름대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유익되고 어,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범죄자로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